백십 킬로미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제가 이 맥센 삼이공 타면서 리뷰를 두 번 올렸는데요. 그런 질문이 있더라고요. 이게 삼이공이 힘을 많이 못 쓴다.
오백 미터 앞 제한속도 육십 킬로미터.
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이제 처음에 차 살 때 이 계기판에 보면 여기 계기판에 이제 요 옆에 있죠. 요거 여기에 그 엔진 모양으로 돼서 엔진 모양으로 돼서 그 에코라고 있어요.
잠시 후 제한속도 백십 킬로미터입니다.
이거를 처음에 샀는데 그 대우 직원이 와서 어 요거를 눌러 놓으면 연비가 좋다, 연비 운행을 뭐 이렇게 하면 기름값이 덜 들지 않냐, 그래서 이걸 항상 눌러 놓고 타래요. 그래서 이거를 눌러 놓고 탔는데 저도 좀 답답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이걸 기억 못 하고 있다가 제가 이거를 끄고 운행을 한번 해봤어요.
일 킬로미터 앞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세요.
끄고 운행을 하니까 어 뭐 무지하게 많이 좋아지지는 않아요. 그런데 에코 눌렀을 때랑 안 눌, 안 누르고 탔을 때랑 요 이렇게 차 나가는 거가 제 느낌상으로는 틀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힘 못 쓰는 그런 느낌을 받는 분들은 그 에코 있죠.
오백 미터 앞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세요.
그거 끄고, 끄고 운행하세요. 제가 뭐 이렇게 타보면 연비 별로 차이 없어요. 근데 차 힘쓰는 거는 조금 차이 있는 것 같아요.
좌측 차로를 이탈하였습니다.
그리고 요게 지금 이제 거의 오천 킬로미터 가까이 지금 운행 중인데
우측 차로를
잠시 후
길이 조금 들은 건지
이탈하였습니다.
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세요.
모르겠지만 처음 탈 때보다는 어, 차 나가는 것도 훨씬 더 부드러워졌고
일 킬로미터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. 요금은 이천이백 원입니다.
또 좀 부드러워졌고 어, 힘 쓰는 것도 좀 더 잘 쓰는 것 같아요.
좌측 일 패스 전용 차로입니다.
그러니까 그 에코 끄-, 끄고 이거 삼이공 차들은 에코 끄고 그냥 운행하세요. 어차피 뭐 연비 뭐 영 점 일 킬로미터 뭐 삼 점 오나 삼 점 육이나 별반 차이 없어요. 그렇게 운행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
오백 미터 앞 요금소가 있습니다. 요금은 이천오백 원입니다.
짐이 많이 무거우면 사실 안 나가는 거는 사실이잖아요.
좌측 일, 이, 하이패스 전용 차로입니다.
어떤 차든지. 근데 저, 저 기준으로 봤을 시에는 뭐 한 오 톤 이쪽 저쪽 실는데 그렇게 큰 불편함은 못 느껴요. 큰 불편함은 못 느끼고 타고, 또 요 시트 있죠. 이게 뭐 독일 이스리 시트인가 뭔가 그거래요. 근데 처음에 세팅돼 있는 상태로 타면 어, 차가 너무 출렁거리죠.
잠시 후 요금소가 있습니다. 이속이 이 원입니다.
저도 처음에는 출렁거려서 약간 이게 무슨 뭐 이렇게 배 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,
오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그 시트 옆에 에어 이렇게 좀 빼는 게 있어요. 에어를 일 단 정도 좀 더 빼면 그 출렁거리는 게 조금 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그렇게 운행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혹시 운행하시는 분이나 사실 분들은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, 어, 요 무시동 에어컨 있잖아요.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요게 보면 에어컨 버튼이 두 개 있어요.
일 점 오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밑에 하나, 위에 하나. 저 위에 거가 무시동 에어컨이래요. 그리고 요게 타임, 타임 조절하는 것도 여기에 있으니까 그 여름에 차 대기하실 때 그걸로 틀고 있으시면 지가 에어컨 켜졌다가 타임 되면 알아서 꺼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어, 그러고 또 뭐 이렇게 가끔씩 약간 비꼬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굳이 뭐 저는 상관없어요. 비-, 비꼬든 뭐를 하든 뭐 어디 차가 좋다 저기 차가 좋다. 근데 나는 이 차 사서 이 차에 만족하고 타요. 근데 약간 이제 이걸 그리스 같은 거를 주입을 해야 되는데 이쪽 천안 근처에는 대우자동차 서비스가 없는 것 같아요.
칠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저쪽 청원으로 가야 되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그게 조금, 조금 거시기해요. 근데 뭐 어차피 뭐 현대는 여기 북천안 쪽에 에이에스 센터가 있는데 대우는 청원 쪽에 있다고 하더라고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그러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런 거는 스스로 감안하시고 타시고. 이 차 지금 이제 거의 한 달 반 정도 됐는데, 어, 문제점인지 뭔가가 하나가 있긴 있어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게 얘네가 이거 그 무시동이랑 이제 이렇게 계기판, 전자계기판으로 다 지금 어, 어, 바뀌었잖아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그러다 보니까 요 아침에 이제 시동을 휴대폰으로 걸어요.
목적지 주변입니다.
근데 보면 문이 잘 안 열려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문이 잘 안 열려서 이게 가서 에이에스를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그 부분이 조금 그렇더라고. 그래서 요 그 부분을 조금 참조하셔서 이십삼 년형은 더 좋아졌는지, 지금 이제 요, 요 근래에 출시되는 차들은 이게 잡혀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, 아무튼 뭐 그 부분만 빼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다른 거는 문제가 없어요. 그 부분만 이번에 한번 시간 내서 한번 가서 한번 물어봐야 되겠어요. 이게 원래 그런 건지 아니면 에이에스를 받아야 되는 건지. 근데 에이에스를 받긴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이 대우 얘네들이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네요. 그냥 타라고 할지 아니면 원래 그런, 그렇다고 말할지. 아무튼 뭐 이렇게 짧게 제가 어, 운전하면서 느낀 거, 그 다음에 그 누가 이렇게 물어보시고 하셔서 그 출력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타시면 조금 유리할 것 같습니다.